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우리나라에서 진행되고 있는 재판 중에 가장 중요한 재판을 꼽으라면은 이화영 재판입니다. 이 이화영 재판을 통해서 지금 우리나라에서 정치적으로 가장 중요한 인물들이 연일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이해찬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 어, 그리고 이제 대북 송금 사건에 관련되어 있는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 그 다음에 대북 송금을 담당했던 쌍방울그룹의 실소유주 김성태, 이제 이런 이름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런 와중에 법정에서, 재판정에서 이화영의 변호인이 법정에서 의견서를 냈는데 그 의견서에 깜짝 놀랄 만한 새로운 사실들이 충격적으로 폭로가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기사를 일단 저하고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거는 이화영의 변호사로 나온 로펌 덕수의 김형태라는 변호사가 낸 의견서 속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쌍방울의 김성태가, 쌍방울의 김성태가 이화영을 압박했다는 겁니다. 김성태가 이화영을. 김성태는 이화영을 형님이라고 부릅니다. 형님, 지금부터 내가 하자는 대로 혀. 어? 내가 한 진술대로 형님도 그렇거니 그렇게 얘기를 하라고. 그 내용은 뭐냐? 이재명은 모르고 있었다고 해. 보고 안 했다고 그래. 어? 검찰에서 한 진술 다 거짓이라고 그래. 검찰의 회유와 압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썼다고 해. 그렇게 안 하면은 김성태가 이화영을 협박을 했다고 하는데 그 협박의 내용이 뭐냐? 이해찬 지원을 폭로하겠다. 그러면 결국은 누가 피해를 보느냐? 이해찬과 이재명이 피해 보는 것 아니냐? 방북비, 방북비 대납. 이거 번복하라. 지금 이런 겁니다. 이 사진은 이화영 사진이고요. 기사를 여러분하고 같이 좀 보겠습니다. 이화영 전 경기부지사 재판에 변호인 김형태. 이화영의 검술, 검찰 조서 그거 증거로 채택할 수 없다. 동의할 수 없다. 그런 의견서를 낸 겁니다. 이화영이 검찰에서 진술을 한 그 진술 조서는 이 법정에서 증거가 될 수 없다. 나는 그 진술 조서 동의할 수 없다. 이런 의견서를 냈다는 건데요. 이 의견서 안에다가 이제 주저리 주저리 이런저런 얘기를 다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김성태를 좀 잊어버리시죠. 말이 이제 여러 등장인물이 많으니까 복잡한데, 일단 들어가기 전에 김성, 김형태는 누구냐? 김형태 변호사. 김성태하고 김형태하고 말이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 김성태, 성태는 쌍방울 회장, 김형태는 변호사. 어, 김형태는 민변 창립 멤버입니다. 그리고 이재명의 변호사였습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선거법 위반 혐의로 대법원까지 재판을 받았잖아요. 그때 변호사였습니다. 변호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이 경기도지사였을 때 경기도 고문을 했습니다. 김형태는. 그리고 경기도 고문료로 삼천십만 원을 이제 받은 적이 있는데요. 아무튼 이제 이런 김형태, 이런 김형태 변호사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의견서에 따르면 여기서부터 흥미진진하고 충격적인 얘기가 이어집니다. 이화영 씨가 이천십구 년 당시 이재명 경기지사 방북비용 삼백만 달러를 쌍방울에 대신 내줬다고 이재명 지사에게 보고했다라는 취지로 검찰에 진술을 했다. 그리고 그 진술 내용은 김성태와 대질신문을 하면서 그 진술이 나와 있는데 아주 구체적으로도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필리핀 국제대회 때 이재명 방북되도록 도와달라고 김성태에게 부탁했다. 그러니까 이화영이 김성태한테 첫 번째 부탁. 이때 이천십칠 년, 이천십구 년 칠월에 부탁을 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 국제대회 이후, 필리핀에서 국제대회 이후 이를 이재명에게 보고했다. 이게 이제 두 번째. 이게 이제 보고했다. 이게 나오죠. 그 다음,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그 다음 보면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부지사 퇴임 시 쌍방울이 북한에 돈을 줬다는 것을 또 이재명에게 보고했다. 이렇게 세 가지를, 그것도 이화영의 변호사가 이렇게 아주 불리할 수 있는 내용을 말해버리는 겁니다. 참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힐 일입니다. 이화영의 변호사라고 김형태 민변 출신 이재명 변호사가 아 왔으면 이화영을 보호를 해야죠. 그런데 이화영을 보고 보호하기는커녕 이화영이 김성태한테 부탁을 했다. 이화영이 이재명한테 보고를 했다. 그리고 또 보고를 했다. 이런 내용을 다 까발기고 있는 겁니다. 판사가 있는 재판정에서 이화영의 변호사란 사람이, 과거 이재명의 변호사였던 사람이 이재명을 위해서, 이화영을 위해서 끝까지 논리를 전개하고 거기 유리한 증거만 얘기를 해야 될 김형태라는 사람이 이재명과 이화영을 한꺼번에 거꾸로 틀 수 있는 얘기를 해버리는 겁니다. 의견서라는 것을 빌미 삼아서. 이런 경우도 우리 처음 보는 겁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것보다 더 구체적인 내용이 기재된 것이다. 그러면서 이 의견서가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김성태의 회유 압박에 따라 이화영이 허위로 진술한 것이다. 그러니까 보통 변호사 같으면 이 부분만 얘기하겠어요. 네? 이 부분만. 이 부분만. 김성태의 압박 때문에 이화영이 허위 진술을 했다. 그러고 말겠어요. 그런데 그 의견서에다가 육하 원칙에 따라서 아라리 콜콜이 다 이 얘기를 해버리는 겁니다. 오, 이거 대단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재판부는 일단 이제 김형태 변호사가 낸 의견서를 받아들이지 않겠다고 했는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 다음에 기가 막힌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이화영, 이제 김형태가 앞으로 자기가 변론을 맡겠다고 하니까 이화영이 이걸 거부를 했습니다. 나라도 거부하겠어요. 아니, 저 사람은 지금 나를 도와주러 온 사람이야? 아니면 나의 치부를 하나씩 하나씩 나를 도와주는 척하고 다 까발기러 온 사람이야? 어? 알고 보니까 저 사람은 나를 변호하러 온 사람이 아니라 저 사람은 이재명을 변호하러 왔구나. 그걸 알게 되는 겁니다. 옛날에 유동규가 그랬었습니다. 유동규가 뭐라고 했느냐면은 이재명 측 변호사가 왔다고 그래서 아, 이제 나를 제대로 이재명 쪽에서 변호해 주는가 했는데 와서 이 얘기를 해보니 그게 아니고 유동규가 검찰에서 무슨 진술을 했는지, 유동규가 어디까지 알고 있는지, 유동규가 혹시 이재명한테 불리한 말은 안 했는지 그걸 파내려고 해내려고 왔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자기가 변호사를 거부했다는 거죠. 유동규가 변호사를 거부하고 이재명이 보내온 겨-, 변호사를 거부하고 이번에 이화영도 이재명이 보내온 변호사를 거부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곧 무슨 뜻이냐? 아주 중요한데요. 이화영 씨가 이재명 대표와 관련된 검찰 진술을 유지하겠다는 뜻이다. 이재명한테 보고했다는 그 최초의 진술을 유지하겠다는 뜻이다. 아, 이거 엄청나게 중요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 그 다음이 진짜 맥입니다, 여러분. 여기 보겠습니다. 김성태는 이화영이 허위 진술을 거부를 할 경우에 김성태가 과거 이재명 재판 당시 재판부에 로비를 한 사실, 이재명 측근 김용을 통해 이재명에게 후원금을 기부한 사실, 이해찬이 이재명을 도와주고 있는 조직에 비용을 댄 사실을 모두 폭로하겠다고 말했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 첫 번째를 보면은 김성태가 이재명을 위해서 로비를 했다는 얘기를 폭로를 해버립니다. 이화영의 변호사가, 이재명의 변호사가 정확하게 말하면 김성태가 이재명을 위해서 로비를 했다. 재판부에 로비를 했다. 이게 무슨 사건이냐면요. 공직선거법 위반 대법원까지 갔을 때를 얘기하는 겁니다. 어떤 식으로 로비를 할까요? 두 가지 방식이 있죠. 이게 바로 변호사비 대납 의혹과 직결되어 있는 겁니다. 그때 이재명을 위해서 동원된 변호사가 우리나라 내, 내로라 하는 초엘리트급 변호사들이 총동원됐잖아요. 스물세 명인가. 그 사람들 변호사 비용만 해도 수십억이 될 겁니다. 일반 대기업 대표 같으면 수백억을 훌쩍 넘는 변호사비가 나갔을 겁니다. 그 돈을 쌍방울이 내줬다는 거에 변호사비 대납 의혹이거든요. 그 다음에 권순일 대법관을 비롯해서 우리나라 대법원 대법관들을 향 상대로 해서 로비를 했다. 만약 그런 뜻까지 있다면 우리나라 사법체계가 그날부로 우르르르르르 무너지고 마는 그런 이야기를 지금 민변 초창기 창립 멤버였던 이재명의 변호사였던 김형태 변호사가 이화영 재판에서 의견서를 통해서 폭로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무시무시한 얘기인 겁니다.
말은 조금 복잡하게 꼬여서 이걸 뭐 폭로하겠다고 김성태가 이화영을 뭐 협박했다, 뭐 이런 얘기로 이제 물고 들어가는 얘기인데, 여기서 이화영은 중요하지 않고 김성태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누구냐? 이재명이 무죄 판결을 받았을 때 그때 변호사비를 누가 댔으며, 그 우리나라 그때 대법원, 김명수 대법원의 대법관들, 이 대법관들을 상대로 한 로비가 있다고 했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로비인가? 이것인 겁니다. 두 번째, 이제 측근 김용 통해서 여기 보면은 이 김용을 통해서 후원금 기부를 했다. 지금까지 이재명은 김성태를 잘 모르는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계속 그런 태도를 보여왔다가 최근에 뭐 노상강도의 비유를 해가지고 크게 또 논란이 됐었지요. 그랬는데 알고 보니 김성태가 김용을 통해서 이재명에게 후원금을 냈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사천만 원이라는 얘기도 있고 그보다 훨씬 큰, 큰 금액이라는 얘기도 있는데, 이제 그러고 그 다음 여기서 가장 핵심적인 폭탄은 이해찬 부분입니다. 이해찬. 이해찬이 이재명을 도와주고 있는 조직에 김성태가 비용을 댄 사실을 폭로하겠다. 여러분, 이재명이 대선 후보가 될 당시에 이재명은 성남시장과 경기도지사를 한 지역 뭐 자치단체장을 한 <clears throat> 그런 사람에 불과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으로 봤을 때는 비주류, 변방 비주류였습니다. 그랬던 이재명이 급기야 주류 대선 후보가 되는 겁니다. 자기 힘으로 그렇게 됐을까요? 아닙니다. 천만의 만만의 말씀입니다. 자기 힘으로 어떻게 그렇게 됩니까? 그러면 누가 그 일을 당겨줬을까요? 이해찬. 이해찬. 따라서 이재명에게 이해찬은 정치적 아버지와 똑같은 겁니다. 이해찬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당 조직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이재명을 후원을 했다. 그래서 이재명이 대선 후보가 될 수 있었다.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한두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제는 재판정 앞에서, 판사 앞에서, 그것도 이재명과 이화영의 변호인을 지냈다는 김형태 변호사의 의견서를 통해서 이렇게 적시가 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일이 앞으로 몰고 올 정치적 파장, 그 다음에 형사적인 그 사법 절차, 수사, 이런 것들이 일파만파로 활화산처럼 확대가 될 것으로 그렇게 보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계속 본다면은 이제 이것과 관련해서 오늘 아침에 한동훈 법무장관이 출근을 할 때 이제 기자들이 물었습니다. 자, 이러한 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물었더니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아, 이화영 재판이요. 보스에게 불리한 진술을 입막음하려고 하는 마피아식, 그 마피아 영화 아시죠? 그런 사법방해인 겁니다. 여기서 이제 사법방해라는 건 뭐냐? 김형태가 재판부 기피 신청을 냈고 변호사 사임계를 냈거든요. 그럼 날짜가 또 늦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재판을 자꾸 지연시키는 겁니다. 이거를 침대 재판이라고 합니다. 그냥 들어 누워버리는 겁니다. 변호인단이. 그래서 사법방해, 재판 지연, 침대 재판, 침대 재판 이거 하나 써놓겠습니다. 침대, 침대 축구라는 말은 우리가 간혹 하는데 이 침대 재판을 지금 이화영의 변호인 척한 그 변호사들이 이것을 지금 사법방해를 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 위에 보스에게 불리한 진술을 입막음하려고 했다. 여기 보스가 누굴까요? 여기서 보스란 누구죠? 그렇습니다. 이재명. 아니죠. 그 뒤에 이해찬. 그렇죠. 이재명, 이해찬 아무튼 누가 됐든 이쪽을 향한 검찰 수사와 재판 그 여파가 몰려오는 것을 막기 위해서 입막음을 하려고. 누구 입막음? 이화영의 입막음. 예전에 유동규의 입막을 시도, 시도했던 것처럼 이번에는 이화영의 입막음을 시도하고 있는 것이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잠깐 보시겠습니다. 어, 이 사람이 이제 김형태 변호사입니다.
네, 이 사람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이화영 경기 평화부지사, 현재 피고인이죠. 이화영 재판이 이루어지고 있고, 김형태 변호사가 지금 이렇게 재판정에 커다란 돌멩이를 던져버렸는데 거기에 충격적인 의혹과 진실들이 지금 까발려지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재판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자, 여기에서 앞으로 이제 이건 일파만파 계속 퍼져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